안녕하세요. 칼럼 읽어주는 목사 박현덕입니다. 오늘의 칼럼은 신습이 만드는 삶의 변화입니다. 살아가면서 우리는 많은 결단과 결심을 합니다. 그 결심들만 잘 지켰어도 우리의 인생이 달라졌을 거라 생각하기도 합니다. 새해를 맞이하여 세운 계획들은 얼마 지나지 않아 잊혀집니다. 왜 이렇게 결심을 지키는 것이 어려울까요? 결심을 지키기 어려운 것은 사람은 깨달은 대로 사는 존재가 아니라 습관대로 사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운전을 생각해 보십시오. 초보 때는 가속 페달을 밟을 것인지 브레이크를 밟을 것인지 신중하게 판단합니다. 하지만 운전이 익숙해지고 나면 습관대로 발을 움직입니다. 사람은 매일 선택을 하며 살아가지만 대부분은 습관대로 선택합니다. 습관대로 사는 삶은 쉽게 바뀌지 않습니다. 새로운 깨달음을 얻고 결심을 단단히 했는데도 삶이 바뀌지 않는 것은 습관이 바뀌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새로운 깨달음대로 살기 위해서는 새로운 습관을 만들어야 합니다. 시험 성적표를 받아든 학생이 정말 열심히 공부해야겠다고 결심을 합니다. 그래서 그날 3시간이 넘게 공부합니다. 하지만 그렇게 한 번 공부했다고 성적이 바로 오르지는 않습니다. 매일 꾸준하게 공부하는 습관이 생겨야 성적이 오릅니다. 다이어트 하는 사람이 식습관은 그대로 둔 채로 한 달 동안 굶어서 몸무게를 줄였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얼마 지나지 않아서 다시 본래의 몸무게로 돌아갈 겁니다. 식습관을 바꾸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미국 알코올 중독자 치료 모임에서는 술을 끊기 위해서 새로운 삶의 습관을 만들도록 돕습니다. 결심하는 것만으로는 부족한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스트레스를 받는 상황이 생기면 또다시 술 마시고 싶은 유혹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새로운 회원들에게 앞서서 금주에 성공한 사람을 조력자로 세웁니다. 술을 마시고 싶은 생각이 날 때마다 조력자에게 전화를 하게 합니다. 전화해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다 보면 술 생각을 극복하게 되는 겁니다. 조력자와 전화 통화하는 새로운 습관으로 알코올 중독을 치료하는 겁니다. 성경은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마음으로부터 새롭게 되어 새 사람을 입으라고 말합니다. 옛사람을 벗어버리는 것으로는 충분치 않은 것을 알기에 새 사람을 입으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구습을 버리기만 하면 얼마 지나지 않아 다시 구습으로 돌아갑니다. 구습을 온전히 버리려면 그것을 대체할 수 있는 새로운 습관, 신습을 만들어야 합니다. 불평하던 습관을 버리려면 감사하는 새로운 습관을 만들어야 합니다. 비난을 일삼던 사람은 칭찬하는 신습을 만들어야 합니다. 예수 믿으세요. 삶의 새로운 습관을 만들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맛보게 됩니다. 감사하며 살게 됩니다. 기뻐하며 살게 됩니다. 행복한 삶을 누리게 됩니다. 사랑합니다.